우리가 깨닫고 느끼고 만날 수 있는 형태로 어, 나타내시는 겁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내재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초월성을 가진 분만이 아니고 내재성을 가졌다는 거죠. 여러분, 왜 이렇게 신학자들은 어렵게 얘기를 할까요? <laughs> 그것은 물론 신학자들이 빛나게 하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짧은 용어를 통해서 강하게 우리에게 중요 내용을 주는 거죠. 자, 초월성과 더불어서 우리야, 우리를 향해서 움직이고 우리가 느끼고 보고 깨달을 수 있는 형태로 어, 다가오시는 그분의 특성을 내재성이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의 서론에서 예수님의 초월성이 로고스를 통해서 나타났다면 그분의 내재성은 와우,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생명, 빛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말 성경은 이게 조건절처럼 보이잖아요. 비, 빛이 어둠에 비치되. 그래서 조건절처럼 보이기 때문에 시제가 확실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원문의 시제는 분명합니다. 현재입니다. 영어도 그랬습니다. The light shines. The light shines in the darkness. 다 이에스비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거는 The light shines. 현재입니다. In the lightness. 여러분, 이제 사 절과 오 절을 붙여서 번역해 보겠습니다. 별거 다 해보네요. 이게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죠. 그 안에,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다. 과거죠. 그리고 그 생명은 인간들의 빛이었다. 과거죠. 그리고 그 빛이 지금 어둠에 비친다. 현재입니다. 뭐가 깨달아집니까? 예수님의 빛은 과거의 사람에게 비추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현재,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당신에게 비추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과거의 은혜가 아니고 현재의 은혜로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의 어둠과 죄로 인한 죽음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절망하며 살아가는 우리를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고, 두시는 것이 아니고 지금 어느에 빠져있는 우리에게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에게 현재형으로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이게 짧지만 사 절과 오 절을 붙여.